이천이십육 제네시스 지구십는 대한민국 럭셔리 자동차의 정수로 고급스러움과 첨단 기술이 완벽히 조화를 이루는 플래그십 세단이다. 외관부터 실내, 주행 성능, 안전 시스템에 이르기까지 모든 요소에서 절대적인 품격을 추구하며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프리미엄 모빌리티 공간으로 자리 잡았다. 전면부는 대형 crest 그릴과 좌우를 가로지르는 두 줄 쿼드 엘이디 헤드램프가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낸다. 얇고 날카로운 라인의 라이트 디자인은 제네시스 고유의 정체성을 계승하면서도 더욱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준다. 그릴 내부는 정교한 패턴으로 마감되어 입체감을 강조하며 낮고 넓게 펼쳐진 보닛 라인은 차량 전체의 안정적인 무게 중심을 암시한다. 측면은 long wheelbase 플랫폼을 기반으로 한 여유로운 비율과 유려한 라인이 인상적이다. parabolic 라인과 매끈한 flush door handle은 차량의 실루엣을 더욱 고급스럽게 완성하며 대형 이십 인치 이상의 알로이 휠이 존재감을 더한다. 리어 휀더부터 트렁크까지 이어지는 곡선은 마치 하나의 조각 작품처럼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다. 후면은 심플하면서도 정제된 디자인이 특징이다. 수평형 리어 램프는 전면과 마찬가지로 두 줄 구성으로 통일감을 주며 하단 디퓨저와 듀얼 머플러 팁은 고급스러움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전달한다. 제네시스 엠블럼은 크롬으로 고급스럽게 마감되어 세단의 품격을 상징한다. 실내 공간은 탑승자 중심의 고요하고 안락한 공간으로 설계되었다. 천연 나파 가죽, 친환경 원목, 알루미늄 트림 등 최고급 소재들이 조화를 이루며 섬세한 손길이 닿은 듯한 디테일이 곳곳에 살아있다. 운전석과 조수석은 열여덟 방향 전동 조절 기능과 통풍, 열선, 마사지 기능이 기본 제공되어 장시간 운전 시에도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다. 뒷좌석은 브이아이피 라운지 개념으로 설계되어 전동 reclining 기능과 독립형 엔터테인먼트 시스템, 냉온 컵홀더, 마사지 시트, 전자동 선커튼 등 최고급 옵션이 모두 적용되어 있다. 중앙 armrest에는 통합 컨트롤러가 탑재되어 공조, 시트, 오디오, 조명 등을 간편하게 조작할 수 있으며 독립 십사, 육 인치 디스플레이로 오티티 콘텐츠 스트리밍 및 업무 활용도 가능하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대형 curved 오엘이디 디스플레이로 구성되어 있으며 제스처 컨트롤, 자연어 음성인식, 햅틱 피드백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하다. 오티에이 무선 업데이트를 통해 지속적으로 시스템을 최신 상태로 유지할 수 있으며 차량 내 와이파이와 스마트폰 연동 기능도 제공된다. 오디오 시스템은 뱅앤올룹슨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이 적용되어 쓰리디 서라운드 사운드를 구현한다. 스물세 개의 스피커가 실내 전역에 배치되어 있으며 active noise canceling 기능으로 외부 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해 정숙함을 극대화했다.
실내 무드등과 차량 전용 향기 디퓨저 시스템은 감성적인 요소까지 만족시킨다. powertrain은 삼 점 오 리터 브이식스 터보 가솔린 엔진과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제공되며 전자식 팔 단 자동 변속기와 상시 사륜구동 시스템이 조화를 이루어 부드럽고 강력한 주행 성능을 발휘한다. 최고 출력은 약 삼백팔십 마력 이상이며 고속 주행 시에도 안정감 있는 핸들링과 응답성을 제공한다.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 시스템은 카메라와 내비게이션 정보를 기반으로 노면 상태를 미리 예측하고 서스펜션 댐핑을 실시간으로 조절한다. 후륜 조향 시스템은 저속에서는 민첩한 회전을, 고속에서는 안정적인 조향을 제공하여 도시 주행과 고속도로 주행 모두에서 우수한 성능을 발휘한다. 안전 시스템은 자율주행에 가까운 첨단 보조 기능으로 무장되어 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아이아이, 에이치디에이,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차로 유지 보조, 자동 차선 변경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교차로 충돌 경고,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스마트 주차 보조 등 업계 최고 수준의 에이디에이에스 기능이 탑재되어 있다. 탑승자 보호를 위한 열 개 이상의 에어백 시스템, 측면 충돌 시 이 차 사고를 방지하는 다중 충돌 방지 자동 제동 시스템, 졸음운전 경고 시스템, 뒷좌석 탑승자 감지 시스템 등도 포함되어 있다. 차량은 충돌 시의 구조 강성과 충격 흡수 설계를 통해 모든 방향에서 탑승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보장한다. 기타 편의사양으로는 디지털 키 이 점 영, 원격 시동 및 공조 제어, 고속 무선 충전, 파노라마 선루프, 전자동 트렁크, 유브이 차단 유리, 실내 공기 정화 시스템, 고급 무드 조명, 음이온 발생기 등 모든 세부 요소까지 완성도를 높였다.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지구십는 단순히 좋은 차 이상의 존재다. 탑승자 모두를 위한 프라이빗한 공간이자 운전자가 느끼는 최상의 만족감, 그리고 보는 이로 하여금 감탄을 자아내게 하는 디자인까지 모두 갖췄다. 이동의 개념을 완전히 바꾸는 이 럭셔리 세단은 기술과 감성, 품격과 성능의 완벽한 균형을 통해 진정한 플래그십의 가치를 실현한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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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이 스크립트를 바탕으로 영상 내레이션 스크립트, 자동 자막용 짧은 문장, 요약된 쇼츠용 대본, 에스이오 설명문 플러스 해시태그, 영어 버전 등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요청해주세요.